사람인.
부, 모, 누나. 누나는 한자로 어떻게 쓰지? 누나, 누나, 누나!
매라고 쓰면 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자라고 써야지.
남자는 남, 여자는 매. 형제 자매 몰라? 누나의 남편을 뭐라고 해? 매, 형, 형, 동생, 언니, 동생. 제, 자, 매.
남매, 남매. 우리는 남매니까 당연히 매지.
순서대로 생각하면 쉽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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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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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부, 모까지는 한자로 잘 썼는데 다른 가족은 모르시겠다고요? 당황하지 말고 끝! 내는 이력서 작성법. 이력서 깨알 팁 가족관계 편입니다. 누나와 언니는 손윗누이 자를 쓰기 때문에 모두 자. 형이나 오빠는 형, 여동생은 매, 남동생은 제로 씁니다. 이번 경우는 누나니까 자가 맞겠죠? 아버지, 어머니, 누나, 부, 모, 자와 같이 한글 또는 한자로 통일시켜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서류로 보는 면접 이력서, 디테일한 부분도 놓치지 마세요.